치치핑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 예, 예. 어?
냠냠냠냠냠냠냠냠.
안 돼!
박사님! 박사님!
괜찮으세요? 정신이 좀 드세요?
여기는 어디?
버니바니호예요. 저희들 비행선이에요.
그리고 저흰 지금 세계 탐험대회에 참가 중이에요.
세계 탐험대회!
여기 박사님이 잃어버린 모자와 시계예요. <laughs> 혹시 뭐라도 기억나는 게 있으세요?
<laughs> 그 영상 속 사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니? 아니, 이건 분명 기억의 모래시계.
기억의 모래시계?
분실물 센터에서 서쪽으로 가면 보관 기간이 끝난 분실물들을 영원히 묻어버리는 기억의 사막이 있지. 그리고 물건만 버려지는 건 아니란다. 기억들도 버려지는 곳이지. 그곳이 분명해.
기억의 사막이라면...
저 모래시계, 어쩐지 낯설지가 않아. 그곳에 가면 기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네.
치치, 서쪽 끝으로 가자. 잃어버린 나라의 서쪽 끝, 기억의 사막.
좋았어! 버니바니, 가자!
이놈의 모래 언덕 가도 가도 끝도 없고.
우와! 너무, 너무 아름다워.
오, 아름답구나. 말로만 듣던 기억의 모래시계를 보다니. 내려가요, 박사님.
자기장이 점점 더 세지고 있어. 일단 저쪽으로 가보자.
<laughs> 그럼 나 먼저 간다.
<laughs> 생크마 제발! <laughs> 사막 한가운데 왜 이렇게 문짝들이 많은 거지?
부서진 문들도 많은데 그냥 버려진 것 같기도 하고.
어디론가 통하는 거 아니야?
그렇단다. 잊혀지는 기억들에 의해서 생기는 기억의 문이지.
기억의 문?
이게 다 뭐야?
도깨, 너의 어린 시절 사진들 같아.
내 어린 시절?
아니, 저건! 그래, 여기 분명 와본 적이 있어. 80일간의 세계 일주.
80일간의 세계 일주?
세계 탐험대회 최종 관문인 다이아 레벨 제3차 미션이 주어집니다. 그럼 즐거운 미션 되시길.
그래, 80일간의 세계 일주. 나의 마지막 미션은 세계 탐험대회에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 100년 전 사라진 책의 원본을 찾는 거였어.
네? 책의 원본이요?
가지고 계셨던 걸까요?
아, 아니. 책을 손에 넣지는 못했어. 성공을 눈앞에 둔 바로 그 순간 기억을 잃어버린 거야. 내 마지막 기억이 이곳이라면 사라진 책의 원본도 여기 어디쯤 있다는 얘긴데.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비밀의 공간이 아닐까요?
맞아. 동굴! 그래, 분명히 동굴이었어.
그래, 그거야.
뭐?
기억의 문!
맞아. 박사님의 기억으로 생긴 기억의 문.
모래시계 근처에 분명히 동굴로 연결된 기억의 문이 생겼을 거야. 찾아야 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좋아, 각자 찾아보자.
알았어.
어? 볼리카, 볼리카!
네. 네.
그래, 기억나.
어? 저기 동굴이에요, 박사님.
누군가 머물던 곳 같은데.
맞아. 얼마나 찾아 헤맸는지. 이곳을 다시 오게 되는구나. 자네들은 여기서 기다리지.
저희도 함께 갈게요.
오랜 시간 찾아 헤매던 곳이지.
우와, 대체 누구의 방일까요?
글쎄, 아마도 우리 같은 탐험가가 아닐까.
100년 전에 사라진 책의 원본은 어디에 있나요?
바로 여기. 너무 늦었군. 이제야 미션을 완료했어. 자, 탐험가 친구들, 이 책은 자네들에게 넘기지.
아니요, 박사님은 누구보다 위대한 탐험가예요. 이 책의 주인이시죠.
<laughs> 아니야, 자네들 도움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야. 어서 이 책을 가지고 탐험을 계속해주게.
박사님.
난 이제 너무 늙고 지쳤다네. 이제 몸도 말을 잘 듣질 않아. <laughs> 자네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게 있네.
네, 박사님.
내가 이루지 못한
박사님!
내가 이루지 못한 나의 꿈을 자네들이 대신 해줄 수 있겠나?
네, 박사님!
저희가 반드시 박사님이 이루지 못한 꿈 탐험대회에서 우승할게요.
맞아요, 박사님. 걱정 마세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자, 고맙네 친구들. 자네들 덕분에 소중한 걸 되찾았어. 잃어버린 과거, 소중한 내 기억 말일세. <laughs>
축하합니다. 실버 레벨 단계로 진입하셨습니다.
드디어 실버 레벨이야! 야호!
앞으로 어떤 미션들을 만날지 기대되는데? <laughs>
<laughs> 걱정 마시라. 이 토케님이 있으니 해결 못할 미션은 없다.
<laughs>
정말 꿈만 같아. 너희들과 같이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
얘들아, 우리 축하의 의미로 파티하는 건 어때? 좋지.
상큼이 좋아, 파티 좋아. <laughs> 여기까지 함께해줘서 고마워 얘들아.
<laughs> 고맙긴. 이제부터가 시작인걸. 얘들아, 준비됐지?
좋아.
좋아. 자, 가자! 우승을 향하여!
우승을 향하여!
치치핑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